이러한 표점 하에서 우리 사관학교 국영수, 사관학교의 가장 큰 특징은 원점수로 1차 성적을 사정하지 않는다는 거죠. 이거를 표점으로 환산해서 표점을 더해서 사정을 하게 되니까 원점수와 격차가 심해지는데, 그러면 내가 어떤 과목을 봤을 때 표점상에서 같은 원점수지만 더 유리한 점을 먹을 수 있는가? 그게 사관학교별로 조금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건 계산식의 차이 때문인데, 육사와 해사의 경우에는 최고 표준 점수, 즉 수학을 따지면 수학 최고 표준 점수는 아마 미적일 겁니다. 수학에서 미적 표준 점수를 기점으로 해서 자기가 먹은 표준 점수를 나눠요. 즉 최고 표점분의 개인 표점 곱하기 과목별 배점 합산, 이거를 국영수 합해서 점수를 내게 돼요. 즉 우리 올해로 따졌을 때는 아무래도 표점이 제일 높은 건 영어. 영어의 표점이 수학보다 월등히 높을 것 같거든요. 그러면은 분모가 커진다는 얘기이므로 비슷한 점수 기준을 놓고 봤을 때 오히려 원점수 1점당 들어가는 표준 점수의 비율이 작아진다는 얘기예요. 영향력이 적어지죠. 오히려 어려웠기 때문에. 반면 국어는 최고 표점이 낮을 것이므로 1점당 들어가는 환산되는 원점수 1점당 환산되는 표준 점수의 영향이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육사와 해사의 경우에는 국어를 잘 본 친구들이 수학이나 영어를 잘 본 친구들보다 상대적으로, 평균보다 상대적으로 잘 봐야죠. 친구들보다 아무래도 표준 점수를 가져가는 데 있어서 유리한 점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반면 공사와 간사의 경우, 자, 공사도 1차 시험 합격 여부를 결정할 때에는 표준 점수를 활용하고, 간사도 1차 시험 합격에서 표준 점수를 활용합니다. 즉 표준 점수 그대로 총합을 해요. 그렇다는 얘기는 표준 점수가 높은, 표준 점수 최고점이 높은, 그만큼 원점수 1점당 들어가 있는 표준 점수가 크니까 다시 나누지 않으니까, 그러니까 표준 점수가 높은 순으로, 즉 영어, 수학, 국어 순으로 잘 본 친구들이 아마 힘을 발휘할 것이다. 간사도 마찬가지 영어, 수학, 국어 순으로 아마 표준 점수가 힘을 발휘할 것이다. 다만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뭐냐면, 지금 영어 성적들 가채점 성적을 쭉 보면 대부분 잘하는 친구도 한 60점 중후반, 70점 이상 나온 친구가 별로 없어요. 중간 평균을 잡아도 한 50점, 즉 50점 사이에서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영어가 잘 본 친구가 많이 없는 반면, 수학은 아까 보셨듯이 한 15문항에서 20문항 정도가 아이들이 맞출 수 있는 문항들이었고, 그 안에서 내가 어려운 문제 중에 얼마를 더 맞추는가에 따라서 점수 격차가 오히려 생길 수 있으니까 오히려 영향을 발휘하는 게 수학의 영향력이 영어보다 좀 셀 수도 있다. 왜? 영어가 점수는 많이 들어갈 수 있지만 맞은 점수 1점당 점수가 크긴 하지만 그만큼 고만고만해서 더 많이 점수를 맞은 애가 별로 없다. 반면에 수학은 격차가 좀 있더라. 그런 의미에서 수학의 영향력이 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내가 영어가 80점이다.
그러면 수학과 국어를 좀 못 봤지 할지라도 표점으로 아마도 뒤집어 엎을 수 있을 거예요. 그만큼 표준 점수만 보는 데서는 많이 들어가니까. 그렇죠? 근데 하지만 그런 친구가 많지는 않아서 실질적으로 느껴지는 영향력은 아무래도 수학의 영향력이 적지는 않을 것이다. 우리 공사와 간사에 있어서. 자, 다만 공사는 좀 특이한 것이 1차 시험의 합부를 따질 때는 표준 점수의 총합을 따지지만 나중에 이걸 사정을 할 때 점수로 반영할 때는 이렇게 최고 표점으로 나누는 방식으로 적용을 해요. 즉 나중에 사정 요인이 돼서 점수를 반영할 때는 그때는 국어, 수학, 영어 순으로 잘 본 친구들이 오히려 점수 먹는 데서는 좀 유리할 수가 있다. 그렇죠? 요것이 계산식의 차이에 의한 표준 점수의 유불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